이월의 마지막이자 일요일인 오늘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지만 충청 이남 지역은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후부터 전국에 차차 흐려져 충청권과 전라권, 제주도에는 오후부터 밤사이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따뜻한 남풍이 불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십오 도 내외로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수도권을 포함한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으니 화재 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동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고 남부지방은 구름 많겠지만 오후부터 전국이 차차 흐려져 충청권과 전라권, 제주도에는 오후부터 밤사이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따뜻한 남풍이 불어오면서 낮 최고 기온은 십일에서 십육 도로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건조특보가 발효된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 내륙, 경북 북부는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고요. 그 밖의 지역도 건조하겠으니 작은 불씨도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건조특보는 내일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차차 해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서해 남부 해상과 일부 남해상, 제주도 전 해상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이 삼에서 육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삼월의 첫날인 내일은 전국에 눈과 비 소식이 들어있는데요. 특히 강원 산지에는 오십 센티미터 이상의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피해 없도록 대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비는 모레 새벽에 서쪽 지역부터 그치겠고 강원도와 경상권은 오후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목요일 밤부터 금요일 오전 사이에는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비가 한 차례 더 오겠습니다. 최근 크고 작은 산불과 화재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해 화재 발생 시 큰 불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주말 야외 활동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